안녕하세요. 서전초이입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주인공 5인방은 외과, 흉부외과, 신경외과, 산부인과 의사들인데요. 모두 수술을 기본으로 하는 외과계열 진료과목 의사들입니다. 오늘은 외과계열 진료과들은 어떤 게 있는지, 그 진료과들의 의학용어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과계열 진료과들은 수술적 치료를 기본으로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대학병원에서 환자를 치료하는 임상 과목은 크게 외과 계열과 내과 계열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때의 외과는 일반 외과를 뜻하는 General Surgery가 아니라 Department of Surgery 라는 큰 분류의 외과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 외과 계열에는 일반 외과, 흉부외과, 신경외과, 정형외과 등이 있어요. 반면에 내과 계열 진료과는 환자의 질병을 치료할 때 수술이 아닌 약물적 처치를 주로 활용하죠. 외과 계열 진료 과목들은 이렇게 대략 9가지 과목으로 분류해 볼 수 있는데요. 신체의 일부가 다치거나 질병이 생겼을 때 몸의 어느 부분을 수술하거나 치료해야 할지는 여기 나열한 외과 계열 진료과 안에서 치료가 가능한 거예요. 그럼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살펴보면서 각 진료과들의 의학용어도 같이 살펴볼게요. 인체를 전체적으로 보고 크게 나누면 이렇게 머리, 가슴, 흉부, 배, 복부, 사지, 팔, 다리 이렇게 네 부분이 있죠. 머리, 즉 두개골, 뇌, 척추, 척수 등은 신경외과에서 담당하고요. 가슴, 흉부, 즉 심장과 폐는 흉부외과에서 담당해요. 배, 즉 복부 안에 있는 소화기계를 담당하는 장기들은 외과에서 보고요. 사지, 즉 팔과 다리는 정형외과에서 봐요. 이제 각 진료 과목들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신경외과는 neurosurgery의 약자인 NS라고 하는데요. Neuro는 이렇게 신경과 관련이 있음을 나타내는 용어예요. 두개골, 뇌와 척추, 신경을 수술하는 과이고요. 뇌출혈 등의 응급수술이 있고 환자들의 중증도도 높은 편이어서 레지던트 트레이닝 과정이 가장 힘든 과 중 하나예요. 이분 기억나시나요? 네, 슬의생에서 신경외과 치프 레지던트로 나오는데요. 이렇게 드라마 한 장면에서 밤을 꼬박 새고 아침에 보호자에게 수술 동의서를 받고 있는 장면이 있어요. 네, 코피도 터져서 휴지로 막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얼마나 힘든지 바로 느낌 오시죠? 그리고 슬의생에서 전미도님이 신경외과 의사로 나오고요. 닥터스라는 신경외과 의사를 주인공으로 한 의학 드라마도 있었죠. 다음은 흉부외과예요. Cardiothoracic Surgery라서 보통 CS라고 불러요. 간혹 TS라고 부르는 병원도 있긴 해요.
Cardio는 심장에 라는 뜻이고 thoracic은 가슴, 흉부를 뜻해요. 가슴 부위에 있는 장기인 심장과 폐를 수술하는 과예요. 관상동맥 우회술, 이런 용어가 예전에 언론에 자주 등장하곤 했었죠. 이렇게 심장혈관과 심장판막 등을 수술하는 과가 흉부외과예요. 외과와 함께 전통적인 비인기과예요. 대학병원 중에서 흉부외과 레지던트가 없는 병원이 훨씬 많을 정도예요. 슬의생에서는 정경호 님이 흉부외과 의사로 나오고요. 뉴하트라는 드라마도 있었죠. 흉부외과 의사들이 주인공이에요. 다음은 저의 전공인 외과, General Surgery의 약자로 GS라고 해요. 제너럴은 일반적인 뭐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일반외과라고도 불렸어요. 현재 정식 명칭은 외과고요. 주로 배 안에 있는 소화기계 장기, 즉 위, 소장, 대장, 간, 담도, 췌장 등을 수술해요. 그래서 배를 째는, 배를 여는 개복술은 외과에서 하는 거고요. GS를 예전에는 Great Surgeon의 약자로 부르던 때가 있었다는 전설이 있어요. 슬의생에서 조정석님, 유연석님 둘 다 외과 의사예요. 조정석님은 외과의 한 분과인 간담췌외과를 전공하셨고요. 유연석님은 소아외과를 전공하셨어요. 전설의 드라마 하얀거탑의 주인공 김명민님, 극중에는 장준영님도 간담췌외과 교수로 나와요. 즉 외과 출신이에요. 다음은 정형외과, Orthopedic Surgery의 약자로 OS라고 불러요. Ortho는 바로 잡는다 라는 뜻, pedic은 소아를 뜻해요. 예전에는 소아의 변형을 교정한다는 뜻으로 orthopedic이라는 말을 썼다고 해요. OS는 사지, 팔다리, 허리, 척추 등을 치료하는 과예요. 남자들에게는 전통적으로 최고의 인기과 중 하나예요. 서로 들어가려고 경쟁이 엄청 심해요. 김사부2에서 뼈쌤으로 이분이 나오시죠. 인물 정보에도 정형외과 OS 이렇게 친절하게 나오네요. 그 다음은 이제 얼굴로 넘어가 볼게요. 얼굴, 눈, 코, 입 이렇게 구분을 해볼 수 있는데, 얼굴 수술하면 무슨 과가 생각나시죠? 네, 바로 성형외과예요. 눈, 코 등의 미용 목적의 성형수술을 주로 하는데, 대학병원에서는 얼굴에서 어디가 찢어져서, 즉 열상이 생겨서 봉합을 해야 할 때 성형외과에서 해요. 네, 눈에 문제가 생기면 안과, 무조건 안과에서 보겠죠. 네, 코나 귀가 아프면 이비인후과예요. 입, 즉 치아는 치과에서 보겠죠. 네, 성형외과는 Plastic surgery라고 하고 약자로 PS를 써요. Plastic은 희랍어에서 유래했는데 틀에 맞추어 형상을 만든다 라는 의미라고 해요. 이렇게 국어사전에서 성형이라는 뜻을 보면 이와 비슷한 느낌이 오시죠? 대학병원에서는 재건술을 주로 하고 수부외과 미세수술을 전문적으로 성형외과에서 보는 병원도 있어요. 성형외과 의사는 의학 드라마에서는 잘 나오지는 않는데 저는 그냥 이 영상이 갑자기 떠올랐어요. 네, 쇼박스에 있는 영상인데요. 네, 좀 재밌어요. 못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길 바래요. 안과는 ophthalmology라고 하고 약어로 OPH라고 주로 해요. Ophthalmo가 눈에라는 뜻이고 접미사 ology는 어떤 학문을 뜻하는데 앞으로 자주 등장할 거예요. 따라서 ophthalmology는 안과, 안과학을 뜻하죠. 눈의 질병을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과이고 피안성이라고 들어보셨죠? 피부과, 안과, 성형외과 이런 전통적인 인기 과목 중에 하나예요. 다음은 이비인후과, otolaryngology라고 하고요. Oto는 귀에 라는 뜻이고 larynx는 후두, 즉 목을 뜻해요. 약어로는 ENT라고 하는데 Ear, Nose, Throat, 귀, 코, 목의 약자이고요. 귀, 코, 목의 질환들 그리고 두경부암을 수술하는 과예요. 동네 이비인후과에서는 코감기, 목감기, 이명 등을 치료하는 과라고 보실 수 있는데 대학병원에서는 두경부암도 수술하고 그런 곳이에요. 치과는 사실 의과대학에서 배우는 분야는 아니에요. 치과대학이 따로 있고요. 의대에서는 치아에 대해서는 자세히 배우지 않아요. 의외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참고하시라고 넣어봤어요. 치과는 영어로 dentistry, 약으로는 DNT라고 하고요. 혹은 치아를 뜻하는 odonto라는 접두사를 써서 odontology라고도 해요. 의료법에 보시면 의료인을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 간호사 이렇게 의사와 치과의사를 아예 다르게 구분해서 써놨죠. 의사 면허와 치과의사 면허는 아예 다르게 발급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의사 면허증, 치과의사 면허증 아예 따로 있죠. 앞서 설명드린 여러 과들은 모두 각 과목의 전문 의사이기 전에 의사라는 공통점이 있는 거고요. 치과라는 과목은 치과의사 면허를 가진 치과의사만이 진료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비뇨의학과랑 산부인과가 남았어요. 둘 다 복부에 있긴 한데 소화를 담당하는 기관이 아니죠. 복부에 있는 대부분의 장기는 소화기관이라서 외과에서 치료한다고 말씀드렸죠. 콩팥부터 요관, 방광, 요도, 즉 비뇨기계에 관련된 질병은 비뇨의학과에서 보고요. 자궁과 난소, 임신과 출산은 산부인과에서 봐요.
비뇨의학과는 urology라고 하고 줄여서 URO라고 많이 불러요. Uro는 비뇨기계를 뜻하는 접두어이고요. 신장, 즉 콩팥 관련 수술을 비뇨의학과에서 해요. 그래서 외과에서 신장이식 수술을 할 때 기증자나 뇌사자의 신장을 적출하는 수술은 비뇨의학과 교수님이 와서 해요. 네, 신기하죠? 비뇨의학과 하면 생각나는 분은 바로 이분, 네, 꽈추형으로 유명하신 홍성우 님이에요. 요즘 엄청 핫하시죠? 마지막으로 산부인과, obstetric에서 OB, gynecology에서 GY, 이걸 합쳐서 OBGY라고 해요. Obstetric은 산과를 뜻하고 gyneco는 female을 뜻해서 gynecology는 부인과를 말해요. 즉 OBGY는 산과와 부인과를 합친 것이고요. 임신과 출산이고 자궁과 난소의 암 등을 수술하는 과예요. 슬의생에서는 김대명 배우님이 산부인과 의사로 나오죠. 예전에 우리나라 출산율이 높았을 때 산부인과가 인기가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는 남자들도 산부인과에 많이 갔어서 남자 산부인과 의사가 많았었는데 요즘에는 좀 드물죠? 이렇게 외과계열 진료과 의학용어에 대해서 정리해봤어요. 이제 슬의생 주인공들이 어떤 진료과 의사인지 그 진료과를 의학용어로 어떻게 부르는지 아시겠죠? 제가 위에 이렇게 써놓은 GS, CS, OBGY, NS 이런 용어들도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흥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